그 다음에 이제 식물이 바뀌었는데 Hello cactus, 선인장아 안녕. You are so cool. 너 정말 멋지다. I'm Rhapis. 나는 라피스야. 근데 이거를 제가, 제가 이제 보니까 라피스를 우리나라 말로 관음 죽이라고 한대요. 그쵸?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나라 말을 사용하는 게 좋으니까 관음죽이래요. 그래서 관음죽이 자기를 소개하는데 Some people also call me Lady Palm. 어떤 사람들은 또한 나를 불러 뭐라고? 이거라고 부르겠죠. Lady Palm이라고. 이거 제가 수업 시간에 숙녀 야자 이렇게 하면 좀 뭔가 어감이 이상하니까 그냥 lady 야자라고 해, 해라고 했죠. 그쵸? 그러면은 그냥 lady 야자라고 합시다. 그래서 사람들은 나를 라피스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Lady Palm, lady 야자라고도 부른대요. 왜 그럴까요? I can grow in a wide range of environments. 나는 자라날 수가 있어. 나는 자라날 수가 있어. 어디서? 여기 되게 중요한 게 나왔는데 a wide range of가 무엇 무엇의 넓은 넓은 범위에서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잘 분석을 해보세요. of가 있으니까 무엇 무엇의 넓은 범위, range가 범위니까 무엇 무엇의 넓은 범위에서 맞잖아요. 그렇죠? In a wide range of. 그러니까 얘는 외워두세요. In a wide range of 무엇 무엇의 넓은 범위에서. 그럼 어떤 넓은 범위에서? Environment. Environment는 환경이라는 명사니까 어, 넓은 범위, 환경의 넓은 범위에서 자라날 수 있대요. 그 말은 뭐 날씨가 되게 건조하든 비가 많이 내리든 그런 거에 상관없이 어디서든 잘 자랄 수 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 표현 잘 알아두시고 Because I can remove bad smells. 쉼표 나오고 I'm usually placed in the bathroom. 왜냐하면 우리 because 같은 경우에는 어, 그 문장 두 개를 하나로 이어주게 만드는 접속사인데 부사절 접속사죠. 부사절 접속사. 그래서 원래 여기서 중요한 문장은, 가장 주요한 문장은 얘예요. I'm play, usually placed in the bathroom이었는데 여기에 덧붙여 준 거예요. 그쵸? 그래서 왜? 내가 나쁜 냄새를 제거, remove, 제거. 우리 막 좀 화장하거나 뭐 좀 이렇게 매니큐어 바르는 여자친구들은 remover 이런 거 아시죠? 그래서 remove, 제거하다. 그래서 내가 나쁜 냄새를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이유 때문에 결국에 내가 말하고자 하는 건 뭐다? 이 문장이다. 그럼 여기를 잘 보면은 여기 동사도 조금 중요한데 내가 여기서 나라는 건 누구예요? 이 아까 라피스 관음죽이겠죠? 라피스가, 나 라피스가 보통은 placed, Place라는 단어는 물론 장소라는 명사도 있지만 얘가 동사로 쓰이게 되면은 놓다, 아까 전에 우리 처음에 나온 put 이랑 완전히 똑같은 뜻이죠. 그렇죠? 그럼 여기 지금 동사를 보시면 am be동사 플러스 place, placed, placed pp 형태가 나왔어요. 그럼 아까 전에 be동사 플러스 pp 형태가 나오면 얘를 수동태라고 하는데 얘를 해석을 할 때 어떻게 한다 그랬죠? 뭐뭐가 되다라고 뭔가를 당했다라고 해석을 해주셔야 된다 그랬죠? 그러면은 내, 나, 관웅죽인 나는 보통 놓여져, 놓, 놓는 게 아니라 놓여져. 어디에? 욕실에 놓여진대요. 당연히 이 식물은 사람에 의해서 놓여지는 거니까 be동사 플러스 피피가 나오겠죠. 그렇죠? 그래서 나는 나쁜 냄새를 없앨 수 있기 때문에 욕실에 보통 놓여진대요. 그럼 그 다음 문장 한번 볼게요.